자, 안녕하세요. 집에사는 도사, 집도사의 중개도사입니다.
아, 여기도 놀라시겠는데요, 우리 구독자님들? 어떡하지? 그냥 바로 거실이니까 여기 보여드려야겠는데요? 와, 사계절이 다 느껴지겠다.
자, 여기가 복층의 거실인 거잖아요.
네, 맞습니다.
야, 복층 거실에 양창으로 돼 있고 바로 앞에 벚나무가 있어서 어, 여기 그냥 힐링 하시면 될 것 같아요. 힐링하기에 너무 좋으실 것 같고, 그리고 거실이 이게 끝이 아니라 계단 앞 공간 자체가 굉장히 넓어요. 지금 제가 봤을 때는 여기를 영도사님 서 있는 곳을 어, 지금 주방 위쪽이니까 주방으로 똑같이 뽑으셨어도 좋을 것 같은데, 그러면은 이 집의 컨셉이랑은 좀 안 맞을 수도 있을 것 같아. 좀,
맞습니다. 중개도님, 정말 제가 지금 쟀는데 칠 점 육 미터예요, 여기도.
음.
<laughs> 미친 거실 아니에요?
야, 기가 막히네요. 기가 막혀.
와, 정말.
거기 공간은 뭘로 활용해야 될지 구독자분들이 한번 댓글로 좀 알려주세요. 저는 아이디어가 지금 당장 떠오르는 건 없어서 한번 알려주시고요.
맞습니다. 예.
욕실부터 한번 보죠. 이 층 욕실. 이 층 욕실은 뭐 워낙에 지금 큰 걸 많이 봐서 이 정도면은 뭐
똑같다. 저 여기 저 백 킬로미터인데 너무 넓어요. 여기도 환기창 다 있네.
다 있네.
에, 샤워부스 이거 당연히 있고.
음, 깔끔하고, 그리고 중간방.
아, 어떻게 이거 다 설명하고 싶어도 못하겠다, 이거.
지금 봤을 때는 제가 중간방이라고 했는데 뭐 어, 웬만한 집들의 안방 사이즈보다 클 것 같아요.
삼 점 팔에 삼 미터, 삼 점 팔 미터에 삼.
삼 점, 삼 점 팔에 삼 미터. 어, 이쪽도 마찬가지로, 어, mountain view, 어, 쪽으로 창이 나 있기 때문에 답답할 일 전혀 없고, 시스템 에어컨 설치 들어가 있고,
아, 너무 좋았습니다. 너무 좋아요.
음,
지금 우리 방 두 번째 방까지 보셨어요.
그리고 그 옆으로 다용도실.
아, 이 층에 또 다용도실 이렇게 넓은 게 있어요. 와,
다용도실이 여기도 널찍하게 있어요.
와, 예.
어, 아예 세대 분리를 해서 살 수 있게끔 그렇게 일부러 다용도실까지 두 개를 만들어 놓은 것 같네요.
하, 저 세대 분리 좋아해요.
음.
세대 분리 있는 거.
<laughs>
야, 그냥 기존에 우리가 요즘 타운하우스 많이 보고 하는데 정말 비교가 안 된다. 이거에 반만하다. 우리가 그동안 봤던 거는.
그리고 제일 작은 방.
야, 예, 제일 작은 방이네 또. 제일 작은 방이니까 사이즈 재드릴게요.
사실 이거보다 더 좋은 집 봤지. 근데 가격대가 우리가 그동안 요 정도 사이즈였을 때 예측되는 그 가격의 반밖에는 안 될 것 같아요. 제가 봤을 때는. 그쵸? 금액이 원래 최초 분양가에서 조금, 어, 저희 집도사 특가 할인으로 나온 게 있어서 그걸로 하게 되면은 팔억 초반까지 이용이 가능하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제, 어, 저희가 뭐 타운하우스 뭐 팔억짜리 집들 많이 봤어요. 근데 이 집만큼 효율성 있고 가성비 있게 널찍한 집은 없었어.
세 번째 방 삼 점 오에 삼 점 칠 미터.
제일 작은 방이 삼 점 오에 삼 점 칠 미터.
제일 작은 방. 예.
말 다 했네 뭐.
진짜.
어,
<laughs> 우리 이제 안방, 마지막으로 안방 봐야 되죠. 안방.
그렇죠.
네 번째 방 안방.
우와, 이게 뭐야. 뭐야. 지금 카메라에 다 안 담겨.
안 당겨요. 사 점 육에 사 점 칠 미터.
사 점 육에 사 점 칠 미터. 이게 방이에요.
예, 예.
와, 이게 제일 안방.
매트만 놔두면 되겠다, 여기.
음, 여기는 그런 침대 있잖아요. 방, 뭐, 영화나 이런 데서 나오는 한 허리 높이까지 올라오는 그런 쿠션 큰 것들, 어, 그런 거 놓으시면 될 것 같고, 조명까지 들어오네.
와. 무드등, 무드등.
음, 그리고 침대에서 눈 뜨면은 바로 산이 보이게끔 mountain view의 창을 갖고 있고요.
승계도사님, 아. 근데 여기, 굳이 여기 넓은데 여기 장롱 이런 거 안 놔도 되죠, 여기는.
아예 지금 여기 바로 옆에 드레스룸 있으니까 드레스룸.
빨리 빨리, 빨리. 우와! <laughs> 차, 뭐야. 뭐야, 이거 조명.
야,
야, 이거 조명등까지 다 놨어, 짠! 와, 이거 뭐야, 이거 너무 좋다.
지금 여기는 정말로 드레스룸이라고 표현을 할 수 있을 만큼 제대로, 그래서 어, 여기를 뭐 시스템 행거 같은 거 놓으면 훨씬 더 넓게 쓸 수는 있겠지만은 공간 자체가 워낙에 넓기 때문에 그런 거 아니고 그냥 장을 그냥 설치를 하신 것 같아요.
맞습니다.
그래서 뭐 이걸로 부족하다 하시면은 요 뒷공간까지 또 있으니까 이렇게 여기에다가 추가적인 장 설치하시면 되고요.
와.
화장,
파우더 할 수 있어요. 예. 어, 의자만 딱 놓으면 되겠네, 의자만.
음, 화장대 놓으실 공간 충분하게 나오고요. 여기에도 마찬가지로 환기창 설치되어 있고, 그리고 욕실이, 안방 욕실이 가장 크네요 지금.
하, 진짜 넓다. 넓어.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예.
네, 들어가 보시고요.
와, 이거는 반신욕이 아닌데 전신욕인데?
음, 욕조도 일반적인 욕조보다 훨씬 더 큰 욕조를 이용을 했어요.
와.
그래서 우리 영도사님이 키가 백팔십, 백구십 좀 안 되는데 그냥 누워도 발을 안 닿겠는데 지금?
와, 뭐야. 아, 야, 뭐야.
와, 다리 안 다쳐. 거기 뒤에 등 대도.
예, 안 닿아요, 안 닿아. 다리가 안 닿아. 아, 근데 여기 또 옆에 또 샤워할 수 있게 또 이것까지 했네. 같이 이렇게 일체로 한 게 아니라 샤워수건까지.
음, 그래서 욕조에 들어가지 않고 밖에서 샤워할 수 있게끔, 밖에 그리고 세면대 쪽은 아예 건식 세면대로 이용할 수 있게끔 분리를 시켜 놓았고요.
와. 예. 아.
그리고 환기, 어, 그리고 실내 온도 조절기까지 되어 있는 걸로 설치가 들어가 있고요.
와, 진짜.
여기는 제가 봤을 때는 건축주의 컨셉이 난 알 것 같아. 착한 가격을 만들고 널찍한 공간을 만들어서 실 사용하시는 분들 마음에 들게끔 다시 꾸밀 수 있게끔, 어, 허세를 싹 뺀 느낌이에요.
맞습니다.
그렇지 않아요?
아, 예, 정말 가성비가 너무 좋아요.
음.
가성비가. 예.
그래서 실용적인 부분을 좀 많이 간, 강조를 한 것 같아요.
그럼 마지막 우리 삼 층 올라가야 되죠. 삼 층으로 올라가 보겠습니다.
네.
음, 뭐지? 여기는 우리가 <laughs> 일, 이 층을 너무 휘황찬란하게 봐서 여기는 살짝 실망스러운데, 여기는 뭐 얘기 들어보니까 옥상을 이용하는 그 공간을 중간에 거치는 공간이라고 해요. 옥상 한번 보죠.
어, 네. 뭐야, 여기 루프탑 테라스 있네. 여기 있네. 마지막에 보여드려야겠다.
지금 여기 데크를 한쪽에 깔아놨고, 이제 가운데 메인 이제 옥상은 그냥 널찍하게 뽑아 버리셨어.
와. 와.
어, 이거를 보통 그냥 지붕으로 할 수도 있는 건데 그렇게 하지 않고 공간을 다 살릴 수 있게끔, 여기 내가 봤을 때 그냥 데크 정도 설치하시고, 그래서 여기다가 이제 파라솔 같은 거 놓고 테이블 하나 놓고 딱 이용하시면 좋을 것 같네요.
근데 건, 난 수영장 만들어줘. 수영장.
수영장.
<laughs> 수영장.
우리 영도사님 하고 싶은 거 해요.
<laughs>
여기서 보시면 아시겠지만 집의 면적이 어느 정도 눈에 들어오죠. 옥상을 보니까 전체적인 면적이 꽤 넓게 잘 되어 있고요. 주변에 지금 산에 이렇게 쭉 둘러싸여 있어요. 근데 이제 요 한쪽이 산인 거지, 뭐랄까 입구 들어오는 쪽까지 다 산에 둘러싸여 있는 외진 곳은 아니에요. 또
아, 진짜 너무 좋네요. 정말 와하는 집이에요. 와하는 집.
어, 일 층에서는 주방 공간이랑 거실 공간이 돋보였다면 이 층에서는 안방 공간이 엄청나게 메리트 있고 임팩트 있는 공간이었어요. 드레스룸이랑 해서. 어, 그리고 삼 층은 옥상이 좀 눈에 보이고, 그리고 주변 이렇게 경관이 눈에 확 띄는 그런 집이었네요. 일단 여기는 말씀드렸듯이 해약세대잖아요.
맞아요. 빨리 해야 돼.
그러니까 그렇죠.
빨리 서두르셔야 돼.
빨리 와서 집을 보시고 고민하실 시간이 길지가 않겠네요.
여기가 가격이 할인되고 할인된 가격이래요. 건축주분이 빨리 이제 정리를 하셔야 돼서. 왜냐면 여기가 여섯 동이거든요. 요렇게 단독주택이. 근데 다섯 개 동은 다 끝났어. 사실 여기도 끝났었어. 근데 얼마 전에, 어제죠. 어제 전화가 왔어. 여기 해약됐다고. 그래서 내 중개도사님하고 빨리 왔어요. 빨리 우리 편집해서 그냥 빨리 올릴 생각밖에 저는 없어. 지금 마음이 너무 급해. 금방 나가거든. 우리 뭐 이, 유튜브 보시면은 이런 집 저런 집 뭐 되게 많지만 여기는 가격이 너무 훌륭한 것 같아. 할인에 할인을 받았으니까. 그래서 중개도사님께서 얘기하신 것처럼 팔억 초반에 가능하고 대출은 우리 칠십 퍼센트까지 나와요. 일 금융에서. 자세한 거는 뭐 개인별 신용도 다 다르시고 소득도 다르시니까 상담을 해보셔야 아시겠지만, 예, 자세한 상담 원하신다 그러면 위에 매물번호, 위에 전화번호 연락 주시고 영도사를 찾아주세요. 제가 자세하게 상담 도와드릴게요. 그럼 오늘 영상 이만 하고 저 빨리 편집하러 갈게요. 네.